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Christopherward의 C 육십 모델이고요. 어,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리뷰를 위해서 어, 특별히 대여를 해주셔가지고 어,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리스토퍼와드 같은 경우는 잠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가격대가 있는 시계예요. 그래서 마이크로 브랜드라고 하기에는 너무 가격대가 비싸서 백만 원 넘는 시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도 이제 백만 원 초중반은 주셔야 구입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스위스 메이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셀리타 무브를 넣어줬기 때문에 그런 무브의 안정성이나 뭐 세라믹 베젤이라던가 어, 그리고 방수도 또 육십 기압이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부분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스펙을 넣어주기는 했지만 마이크로 브랜드 치고는 어, 좀 그 스와치사의 뭐 미도, 해밀턴, 티소 이런 브랜드들과 좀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시계를 어, 두 개 동시에 가지고 나왔는데 같은 라인업에 이제 흰판 검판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딱 봤을 때는 어, 흰판 시계가 약간 커 보이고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화면은 확실히 검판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물을 딱 보고 결정을 하라면 저는 무조건 흰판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흰판의 이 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 느낌을 딱 화면에 담지 못하는 게 좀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네요. 그래서 각각의 시계를 좀 어, 리뷰를 해보자면 일단 처음 봤을 때 물론 이제 크로노가 있는 모델은 아니지만 어, 이 조화가 그 세라토나, 예, 세라토나 모델, 그 롤렉스의 세라토나 그 색깔 배합과 되게 비슷한 색깔, 어, 생각이 들어서 또 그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다이얼의 소재도 세라믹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이 흰판의 느낌이 굉장히 깨끗하고 어, 정말 안까지 세라믹을 써준 것처럼 되게 고급스러운 소재를 넣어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젤 같은 경우는 예, 어, 세라믹을 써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품 이미지를 봤을 때 열두 시 방향이 조금 허전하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로고가 없어서 허전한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제 어, 쿼드의 로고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예, lug to lug 같은 경우는 사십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거든요. 그래서 어, 웬만한 일반 시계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러그 사이, 어, 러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십이 밀리미터를 써줬고, 그리고 다이얼 직경 같은 경우는 사십 밀리미터를 써줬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계를 봤을 때 사십 밀리미터는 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측-, 자로 측정을 해본 결과 이 베젤부터 베젤까지는 사십 밀리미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부분까지 생각을 한다면 아마 사십일 밀리미터 정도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블랙 시계 같은 경우는 예, 확실히 좀 어, 남성적인 느낌이 많이 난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청판 라인업은 또 따로 있긴 한데 이 모델이 특징점이 있다면 이 그 세라믹 이 색상과 안쪽에 이 다이얼 컬러가 미세하게 좀 다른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뭐 의도한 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 어, 짙은 네이비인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들었던 모델입니다. 그래서 또 특징점 같은 경우는 이제 셀리타 무브는 오리스 에커스에도 들어가는 무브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입증이 됐다고도 볼 수 있지만 단점이 있다면 이제 power reserve가 삼십팔 시간이어서 그건 좀 상당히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육십 기압 방, 어, 육십 기압 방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스크류 타입의 이제 용두를 써줬지만 어, 헬륨가스 배출하는 밸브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약간은 의아한 부분이, 의아한 부분으로 어, 남았습니다. 용두를 풀러서 이제 어, 태엽을 감아보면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시계를 만져보다 보니까 이 태엽 감는 느낌이 특히 어, 그러니까 뭐 조금 가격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낮은 가격대의 시계들이 이 태엽 돌리는 느낌이 되게 뻑뻑하거나 일률적이지 않거나 그런 좀 어, 이거 돌려도 될까 싶을 정도의 느낌이 드는 시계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 이 크와드 같은 경우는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 수동 감기가 굉장히 부드럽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느꼈을 때 어, 되게 섬세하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어, 마이크로 브랜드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정도로 그냥 크와드라는 브랜드에서 시계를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 버클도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뭐 다른 거야 뭐 이제 다른 시계들과 비슷할 텐데 이 퀵, 어, 이 부분을 이제 예, 눌러서 미세 조정이 바로바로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어, 세이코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부분을 늘릴 때 다이버 활동을 하려고 이 부분을 늘릴 때 이제 딱 한, 한 번 스테인레스가 딱 벌어지면서 조금 보기 안 좋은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세 조정을 하든 안 하든 어, 그냥 여분 코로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신경을 써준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방수에도 많은 설명이 되어 있는데 뭐 슈퍼루미노바를 사용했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세라믹 부분에 이 글씨 또한 이제 슈퍼루미노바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 어, 해가 많이 들지 않는 곳에서도 야광 성능이 되게 어, 잘 발휘되고, 그리고 이제 시인성에서도 굉장히 어, 좋은 걸 볼 수가 있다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어, 아까 이제 그 불에 살짝 대보고 이제 이렇게 해서 봤는데 굉장히 좀 야광이 밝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 시계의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슈퍼루미노바 이 hands index bezel 이 부분은 이제 엑스원, 지엘, 씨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 아무래도 이제 그 중에서도 어, 쓰이는 부분에 따라서 이제 모델명을 달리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베젤 돌리는 느낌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계마다 베젤 돌리는 느낌이 각각 조금씩 다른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예, 특히 저가형 브랜드들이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두 제품 다 굉장히 일률적으로 어, 느낌이 동일한 거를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전 처음 봤을 때 사십이 밀리미터인 줄 알았는데 어, 사십 밀리미터라고, 어, 실제로 쟀을 때 사십 밀리미터인 걸 보고 어, 조금은 생각보다는 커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착용샷은 어, 제 손목에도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다이버워치 치고는 베젤이 그렇게 넓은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 시계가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이 사파이어 크리스탈의 직경이 삼십사 밀리미터니까요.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핸즈나 인덱스의 이런 마감도나 완성도도 상당히 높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날짜창 폰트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조금 더 짙은 소재를 써줘서 시인성에서 조금 더, 어, 확보를 좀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울 것 같고요. 예, 오히려 검판 모델이 좀 더 날짜는 잘 보이는 것 같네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앞전에 이제 lug 사이즈 이십이 밀리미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십 밀리미터가 맞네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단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셀리타 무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오리스에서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수정해서 어, 오차를 어느 정도 맞춰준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초인 걸 보니까 어, 그 부분에서는 조금 어, 오차가 아쉽기는 하네요. 예. 오차랑 어, power reserve 정도만 조금 개선해주면 아무래도 더 인지도가 높은 어, 브랜드로 성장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래서 이 모델을 혹시라도 흰판이나 검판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실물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예, 화면에서는 <laughs> 검판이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저 실물 봤을 때는 저는 이제 두 가지 모델 놓고 봤을 때는 무조건 흰판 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고민 중이시라면 꼭 실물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시계를 좀 다양한 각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크와드 시계 C 육십 모델 두 가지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